<laughs> 안녕하시죠? 원시인오빠입니다. 아니, 지금 이렇게 굉장히 경쾌하게 웃으시는 분이 계세요. 이렇게 경쾌하게 웃을 수도 있는 겁니까? <laughs> 순간 순간 포착이긴 하더라도 굉장히 쾌활하게, 뭐라 그러죠? 거침없이 <laughs> 웃어버렸습니다. 너무 웃으니까 카메라 화면도 없어지려고 그러네요. 큰 소리가 나더라고. 이렇게 경쾌하게 웃는 이분은 우리가 평소에 많이 보기 힘든 상당히 언제나 웃음이 가득한 분이십니다. 웃음이 가득하시고 진솔되게 웃으시죠. 거짓없이 웃으시는 분입니다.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 굉장히 이 정도 쾌활하게 웃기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죠. 상당히 쾌활하게 웃으셨습니다. 여기 이제 마스크를 또 아직 이제 벗지 않고 작업하시다 말고 지금 딱 마주치니까 쾌활하게 웃으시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laughs> 여기가 이렇게 살짝 보이고요. 귀걸이 아닙니다. 마스크 여기가 걸려 있습니다. 네, 아주 쾌활하게 웃으셨습니다. <laughs> 항상 바쁘시죠. 정신없이 바쁘십니다. 이분은 바쁘시면서 웃음을 전혀 잊어버리는 법이 없어요. 아무리 바빠도 웃고 계십니다. <laughs> 그것도 그냥 시시하게 안 웃어요. 엄청나게 쾌활하게 웃으십니다. 이렇게 쾌활하게 항상 웃음을 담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쉬울 수가 없지요. 사람이 웃을 때마다 건강해지고 젊어진다고 합니다. 이분은 아마 영원히 늙지 않을 거예요. 나이 먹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분한테 계속 웃는 법을 한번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설명만 할 것이 아니라 이분이 어디 계시는 분인지 잠깐 설명을 드리죠. 예, 포천 쪽으로 쭉 가다 보면 신진볼트라고 있어요. 아마 이 신진볼트를 모르시는 분들은 포천 시내에 거의 없을 겁니다. 이 신진볼트에서는 모든 볼트라 그러면 볼트의 메카라고 해야 할까요? 아마 거의 다 대부분이 아실 것입니다. 볼트 종류에 대해서 여기 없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근무하고 계시는 이분은 볼트뿐 아니라 웃음까지 얼마나 쾌활하게, 이렇게 쾌활하게 웃는 사람 없죠? 보셨으면 말씀해 보세요. 저도 못 보셨습니다. 근데 이것이 그냥 가끔가다 웃음, 유머 씹해서 웃으시는 게 아니라 평소에도 이렇게 한번 웃으시면은 쾌활하게 웃으신다는 거. 참 대단한 분이십니다. 더우니까 이제 옷도 간단하게 입을 수밖에 없죠. 코리아. 아, 코리아가 아니네. K O M A N T I C I C. 네. R 알파 브라보 에코 리마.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딱 쓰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굵은 선 들어가 볼까요? 경쾌하게 웃으시는 분. <laughs> 이분은 이렇게 항상 웃고 참 즐겁게 지내시지만 제가 여기도 이 가게 자주 갑니다만 가실 때마다 이렇게 재밌게 쾌활하게 웃으시는 분입니다. 한 번도 인상 쓴 적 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런데 아쉽게도 제가 이분을 너무 웃기 때문에, 자주 웃으시기 때문에, 친절하시고 웃으시기 때문에 거기에 반해서 <laughs> 이름을 모릅니다. <laughs> 그렇게 여러 번 만나고 반가운 분이시지만 이름을 아직 모릅니다. 그 이름을 물어볼 짬이 없어요. 항상 바쁘시고 또 얘기 좀 하려고 그러면 막 웃고 웃으시고 그러기 때문에 어영부영 일하면서 우리가 원했던 물건을 사가지고 그냥 올 뿐 <laughs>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 다음에는 아마 꼭 해볼 것 같습니다. 물어볼 것입니다. 예. 근데 하얀 마스크 쓰셨어요. 예. 네. 예, 즐거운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아, 네. 짠짠짠 들어가야죠. 즐거운 인생이라고 하겠습니다. 짠짠짠 짠짠짠 짠짠짠. 사인 들어갑니다. 짱구야, 오늘 며칠?
오늘은 7월 11일 일요일입니다.
21년 7월 11일. 예.
자, 그러면 우리 항상 즐겁게 웃으며 삽시다. 이분한테 웃는 법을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또 뵙기로 하죠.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